어, 뭐예요? 저 찍으시는 거예요? 저는 승가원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신입사회복지사 김희정이라고 합니다. 반가워요. 전 오늘로 한 달 차 됐고, 한 달 차에 출근하는 기분은 매일매일 새롭고 너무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 적응 잘하고 있고 천성 사회복지사답니다. 반가워요. 가시죠.
안녕하세요. 저 승가원 신입사회복지사 이길주라고 합니다. 어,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사무실로 가시죠. 저는 오늘 교육받은 내용을 어떻게 현장에 적용해 볼지 고민하고 있었어요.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조금 고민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시민분들을 만날 때 어떤 멘트로 다가갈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. 이런 멘트 어떤가요? 시청자 여러분, 캠페인 한번 참여해주세요.
희정복지사님 오늘 어디 가세요?
저 오늘 기름 가요.
아, 저 용산역 가는데.
승가원의 행복나눔 캠페인은 승가원의 가치와 이념을 전달하고 장애가족의 울타리가 되어줄 후원가족님을 만나는 일이랍니다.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고 있어요.
승가원의 후원가족님들을 만날 수 있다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가시죠.
가시죠!
오늘 교육 내용을 어떻게 실천하는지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나눔을 느낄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모금 전문 사회복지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지는 승가원 모금 전문 사회복지사로 거듭나기 위해 계속 고민하고 되돌아보는 과정인 것 같아요. 학생이 아닌 직장인이 되었는데 앞으로 더욱 성장하는 사회복지사 되겠습니다.